오늘 요한일서, 오늘 요한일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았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어, 여기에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 구 절 말씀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미쁘시고라는 말이 피스, 피스토스라는 말인데 이게 믿음이 있고 신실한, 어, 믿을 만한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 우리에게 믿을 만하신 분이다 그런 말이고 신실하신 분이가, 그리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신다 그랬어요. 자백하면, 자백한다는 말이 나오는데 우리가 자백한다는 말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호몰로게오라는 단어입니다. 이 호몰로게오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동의한다는 말이고, 이게 고백한다는 말도 되고요, 인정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감사한다, 이제 이런 의미가 있는데, 이게 호몰로게오라는 단어가 두 개의 말이 합해서 호몰로게오가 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호무라는 말이 있는데 그거하고 로고스라는 말의 합성어예요. 그러니까 호무라는 말은 함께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일한 시간과 장소, 그러니까 동일한 장소와 시간을 얘기하는 거고, 로고스라는 말은 명령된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합해보면 무슨 말이냐면 자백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냐 하는 말은 하나님과 내가 한 장소에서 한 시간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내가 고백하고 인정한다, 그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한 장소에서 한 시간을 가지고 한 시간과 장소에서 거기서 하나님을 내가 인정한다. 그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을 인정하니까 난 어떻게 돼? 내가 없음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없음이 되는 걸 여기서 자백한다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가 자꾸 살아있으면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죠. 자, 자기가 살아있으면 하나님 믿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없어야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아있느냐, 자기가 죽어있느냐, 이게 이제 진짜 믿음이 있느냐, 믿음이 없느냐는 그런 갈림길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없으면 진짜 믿, 믿음 있는 거고, 내가 있으면 항상 내 생각이 살아있는 거예요. 항상 내 생각이. 그냥 틈만 나면 내 생각이 살아나와요.
틈만 나면 내 말이 나오고, 틈만 나면 내 생각이 나오고, 틈만 나면 내 행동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살아있지 않으면 늘 주님을 생각하게 되고, 주님을 먼저 생각하고 주님의 말을 하려고 그러고 주님의 행동을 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내가 사라지면. 그러니까 내가 없다라고 하는 그 말이 바로 자백한다는 말이에요. 그렇게 자백을 하면 너 죄 없어. 자백하면 너 죄 없는 거야. 그런 말이죠. 너 깨끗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너 없으면. 그러니까 자꾸인데 자기가 있어. <laughs> 그러면 뭐 깨끗하지 않다는 얘기죠. 여기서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성경을 어, 여러분이 이렇게 볼 때 거짓이라는 말이 있고 진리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반대잖아요. 거짓과 진리가 반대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짓말을 치지 말아야죠. 진리를 말해야죠. 참된 걸 말해야죠. 근데 약간의 거짓말은 필요하죠. 약간의 거짓말은, 살면서 약간의 거짓말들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짓말들이 필요해요? 너 예쁘다. <laughs> 이런 거짓말들은 좀 필요하죠. 어, 너 참 날씬하다. 어, 너 사람 참 이쁘다. 괜찮다. 뭐 이런 얘기들은 어, 이제 약간의 거짓말이고 어, 괜찮은 얘기죠. 듣기 좋아, 좋은 얘기들이잖아요. 이런 약간의 거짓말들은 좀 필요하죠. 어, 그런데 말이에요. 어, 여기서 말하는 거짓말과 진리라고 하는 말은 좀 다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말하는 거짓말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어둠이라고 표현했어요. 어둠이라고. 그리고 진리라는 말을 빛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둠과 빛을 설명하려고 했던 거고 거짓과 진리를 말하려고 했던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어둠이라는 거를 여기서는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죄라고 표현했고요. 빛이라고 하는 것을 죄가 용서되는 것으로 표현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세상의 모든 죄는 다 뭘로 왔나요? 이 세상의 모든 죄는 뭘로 왔어요? 창세기 삼 장에 선악과의 죄를 통해서 왔다는 거예요. 선악과 죄는 어떤 죄, 어떤 죄, 어떤 죄를 선악과 죄라 그래요? 보암직, 먹음직, 보암직, 탐스럽게 하는 거로 왔잖아요. 먹음직, 보암직, 탐스럽게. 이것을 풀어가지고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십칠 절에는 뭐라고 돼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고 그래요. 이걸 골로새 삼 장 오 절에 보면 이것이 탐심이라 그러고, 탐심이라고 하는 걸 우상숭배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선악과 자체가, 선악과 자체가 죄예요. 그 죄인데 이 죄를 선악이 같이 있는 거를 죄라 그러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그러면 선악이 같이 있는 걸 죄인데 악이 없으면 뭐가 돼요? 선만 있겠죠? 이 선만 있는 것을 빛이라고 그럽니다. 성경에서는요. 그러니까 악은 악한, 악한 건데 이 악한 거는 어둠이라고 그러고 어, 선한 것을 빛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선악이 같이 있으면 이거를 악한 거다 그러고요. 선만 있으면 이걸 빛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걸 거짓과 진리라고 하는 것으로 이게 두 개가 합해지면 거짓이 섞여 있으면은 이것을 악하다 그러고 거짓이 없어지면 진리만 있는 거예요. 그러면 빛이라 그러고 이거를 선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성경에서 구분하는 건요. 그러면 선악과 자체가 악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선악에서 선악에서 악이 없어지면 선한 것만 남죠. 그러면 그 선한 것만 남으면 그걸 뭐라 그러면 생명이라 그러고 그걸 생명나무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것이 없어지면 그러면 생명이고 그걸 선하다, 생명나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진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한 것이 섞여 있으면 그거를 선악과라고 그러고 이게 죄악이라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거짓이 조금이라도 섞여 있으면 그걸 죄악이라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어둠이 섞여 있으면 그걸 어둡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거죠. 그러면 어둠이 없으면 빛이 있고 빛만 있으면 그게 이제 진리라고 그러고 그 진리만 있으면 그걸 선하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악한 것이 없으니까. 이렇게 표현하면은요. 자, 선악과에서 우리는 뭘로 옮겨져야 돼요? 생명나무로 옮겨져야 됩니다. 그러면 악한 거에서는 뭘로 옮겨져야 돼요? 선한 것으로 옮겨져야 돼요. 어둠에서는 뭘로 옮겨져야 돼요? 빛으로 옮겨져야 되는 겁니다. 거짓에서는 뭘로 옮겨져야 돼요? 진리로 옮겨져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는, 그렇게 돼야 된다. 이것을 죄에서 너희가 깨끗해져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요한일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죄에서 너희가 깨끗해져야 된다라고 옮겨져야 되니까 깨끗해지는 것으로 옮겨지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자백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백하면. 그러면 자백한다는 말이 뭐라고요? 호몰로게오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호모라는 말하고 로게오라는 말이에요. 호모라는 말은 뭐야, 뭐라고요? 함께 하나가 됐다, 같이 있다 이런 말이고, 로고스라는 말은 말씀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 함께 말씀이 되면 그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의롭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말씀이 하나가 되지 않았으면, 나하고 말씀하고 하나가 안 되면 그걸 죄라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는요. 그걸 어둠이라고 말하는 거고, 그걸 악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걸 선악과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무슨 어둠이 뭔지, 빛이 뭔지, 거짓이 뭔지, 진리가 뭔지, 죄가 뭔지, 죄가 용서되는 깨끗함이 뭔지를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럼 거룩하다는 말은 깨끗하다는 말이고 순결하다는 말이고요. 그게 순수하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있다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이 섞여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 악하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 어둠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거짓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죄가 용서됐다, 죄가 아직도 있다라고 하는 그 구분이에요. 그러면 죄가 없어졌다는 말을 어떻게 했다고요? 뭐 하면 이게 죄가 없어진다고? 자백하면. 자백한다는 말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하고 내가 하나가 된다면, 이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과 내가 하나가 되면 자동적으로 죄는 사라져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고 하나가 안 되면 죄가 그대로 있다고요. 그 거짓이라고, 그 사람이. 자기가 뭐 착한 일 많이 하고 뭐 어려운 사람 많이 도와주고 자기가 아무리 착하다고 이렇게 해도 그것은 죄가 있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 모두 다 죄를 범했어요. 죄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겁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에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하나가 안 된 거를 죄라고 그러는 거예요. 착한 일 많이 했다고 착하다 이렇게, 너 참 착한 애구나. 그, 그건 우리 사람, 사람들이 그냥 하는 얘기고요. 그건. 너 착하다, 너 왜, 너 뭐, 어? 너 좀 나쁘다, 너 착하다. 이거는 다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이 말하는 것은 너 말씀하고 떨어져 있느냐, 말씀하고 하나가 되어 있느냐. 아니, 말씀하고 하나가 되어 있으면 뭐 죄 짓겠어요? 생각을 해보시라. 아니, 말씀하고 하나가 되어 있는데 죄 짓겠냐고요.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은 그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일서의 삼 장에 보면요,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한다 그렇게 말했고, 죄를 없애려고 예수님이 나타나셨다 그렇게 얘기했고요. 죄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않는다 그랬고요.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했고요. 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했다 그렇게 말하고요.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한다 그렇게 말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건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했다 그렇게 말해요. 죄를 안 지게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하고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이다 이렇게 됐거든요. 하늘로부터 난 자, 하늘에 속한 자, 이게 뭐냐면요, 말씀하고 하나가 된 자예요. 말씀하고 하나가 된 자니까 죄를 안 진다는 거예요. 못 진다는 거예요. 죄를 아예. 죄를 짓는 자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 자라는 거예요. 죄를 짓는 자는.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 죄가 뭐 우리가 뭐 뭐 살살 죄 짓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겠냐고 이게. 그런 죄가 요한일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 죄가 있다, 죄가 없다 그 말을 뭐라고 설명하는 거냐면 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가 됐느냐? 하나님 말씀과 하나 되지 않았으면 너 죄인이다 이런 얘기예요. 우리가 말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너 죄인이다, 뭐 착하다, 너 감옥에 갔다, 감옥에 안 갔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고요. 성경의 죄는 선악과의 죄부터 나온 거기 때문에 인류는 모두 다 죄인이에요. 한 명도 죄 안 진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 보실 때는. 그 말의 그 죄인이라는 개념은 어떤 말씀이냐면 말씀과 하나가 되지 않은 사람, 다시 말하면 말씀 앞에 자백하지 않은 사람, 말씀과 하나가 되지 않은 사람을 죄인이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로고스란 말이에요. 로고스라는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과 네가 하나가 됐다면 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죄 짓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범죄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거는 로고스 말씀과 하나가 됐으니까. 그런데 로고스 말씀과 네가 하나가 되지 않았다 그러면, 그러면 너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네가 아무리 착하게 행동하고 아무리 착하게 이 세상에 살아도 너는 말씀과 하나가 안 됐기 때문에 넌 그걸 죄인이라는 거야. 하나님은. 이 세상 사람들이 뭐 교회 다니는 사람보다 뭐, 뭐, 뭐 나쁜 놈, 나쁜 놈들이고 나쁜 짓 많이 해서 지옥 가는 줄 알아요? 그렇지 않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보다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착한 사람이 많아요. 아니 물론 뭐 나쁜 사람도 더 많지. 뭐 착한 사람들도 있고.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착한 사람, 나쁜 사람 이렇게 말할 때, 그런데 교회 안 다니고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간다고 하는 말이 성경의 말에서는요, 사람들이 말하는 착하다 안 착하다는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그런 거짓말 친다, 그런 진리, 참되다, 진리가 있다, 이런 말하고 다른 말이란 말이에요. 하나님하고 떨어져 있으면, 말씀하고 떨어져 있으면 그건 거짓말쟁이에요. 마귀가 왜 마귀고 마귀가 왜 거짓말쟁이인지 알아요? 하나님하고 떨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하고 반대가 되기 때문에 거짓말쟁이인 거예요. 그가 마귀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마귀가 뭐냐 이거야. 그럼 마귀가 뭐냐 이거야. 마귀는 악한 말씀이에요. 악한 말. 그럼 선한 말은, 하나님이지 뭘. 선한 말씀, 선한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선한 말, 이거를 믿음의 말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믿음의 말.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의 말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꾸 믿음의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진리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에요. 믿음의 말을 하지 않으면 자꾸 자기 말을 하게 돼 있어요. 자기 말을. 그래서 땅의 말을, 땅의 말이 자기 말이고, 땅에서 속한 말, 땅에 속한 말, 이런 걸 자기에게 속한 말이라고 그래요. 그걸 거짓이라고 말하고 그걸 흑암, 어둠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진리의 말은 하늘에 속한 말이고 하늘에 속한 말은 믿음의 말이에요. 믿음이 하늘에서 내려왔으니까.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라고 하는 건 위에서 나온 거라고요. 위에서. 그 믿음으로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고. 구원받는다는 말은 치료도 있는 거예요. 문제 해결도 있는 거예요. 문제 해결을 받고 치료를 받는다? 이게 다 뭘로 나오는 거예요? 믿음으로 나오는 거예요. 믿음의 말을 하면 치료받는 것입니다. 믿음의 말을 하면 문제 해결을 받는 거예요. 아이고 나 죽겠네 죽겠네. 이게 믿음의 말이겠어요? 아이고 나 죽겠네, 나 안 돼, 난 안 되네, 나는 기도해도 왜 이렇게 응답이 없어? 나는 기도해도 왜 병이 안 나서? 나는 기도해도 왜 문제 해결이 안 돼? 난 안 되는가 봐, 난 안 되는 사람인가 봐. 다 이거는 거짓의 말이에요. 이건 누구에게 속은 거라고요. 마귀에게 속은 겁니다. 왜 그렇게 말을 하냐면 믿음의 말이라고 하는 건요, 하늘에서 온 거기 때문에 나는 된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낫는다, 나는 문제 해결이 될 수 있다, 나는 잘 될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그건 기정사실이란 말이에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보다 앞서서 죽으셨잖아요. 그 죽으심을 내가 인정하는 거란 말입니다. 예수가 나를, 나를 위해 죽으셨어요. 예수가 나를 위해 채찍에 맞으셨다고요. 그거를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걸 인정하지 않고 자꾸 거부하고 부정하고 난 안 돼. 왜 난 안 될까? 왜 난 안 되나? 이렇게 말하면 그건 너의 말이지. 네가 누군가에게 속아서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마귀에게 속은 거란 말이에요. 네가 마귀가 된 거야. 그래서 마귀가 말하는 거야, 자꾸. 왜냐하면 믿음의 말은 예수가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 이거야. 너라는 죄인을 위해서 예수가 죽으셨고 예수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너는 나음을 입었어. 그걸 너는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백해야 된다는 거죠. 그 자백이라는 말이 호몰로게오라는 말이에요. 그 로고스, 그 말씀하고 네가 하나가 돼야 된다는 말이야.
예수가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걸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그걸 인정하는 게 그게 믿음이지. 그걸 믿지 않고 자꾸 거부하고 부정해버리고 예수가 그렇게 죽었다는 사실을 부정하고 너한테만큼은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다른 사람은 다 되는데 난 안 될 거야. 이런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게 얼마나 예수를 부정하는 것인가. 예수는 다 치료할 수 있어요. 누구나 다 치료할 수 있다고요. 예수가 그렇게 죽으신 거라고요. 그렇게 채찍에 맞으신 거라고요. 예수는 우리를 다 구원할 수 있어요. 예수는 우리를 다 치료할 수 있어요. 그걸 인정하라는 거거든. 근데 마귀라는 놈이 네 속에 마귀라는 그 말이 그걸 인정하지 않도록 하는 거란 말이에요. 넌 안 될 거야. 너는 고침받지 못할 거야. 너는 이상할 거야. 너는 다른 사람하고 틀리니까 다른 사람보다 넌 안 될 거야. 어? 너는 고침받지 못할 거야. 너, 너만큼은 구원받지 못할 거야. 너는 안 될 거야. 이런 얘기들을 마귀가 한 거지 네가 하는 게 아니라고. 네가 하는 게 아니라 넌 그런 말 하고 싶지가 않아. 넌 낫고 싶어. 너는 치료받고 싶어. 너는 문제 해결을 받고 싶어. 너는 잘 되고 싶어. 그런데 마귀가 계속 그 얘기를 속에서 집어넣는 거예요. 왜 난 안 될까? 난 안 되는가 봐. 난 안 되는가 봐. 왜, 왜 난 안 되지? 다른 사람은 다 돼도 난 안 되는가 봐. 힘들어. 나는 힘들어. 나는 죽겠어. 난 안 돼. 이게 뭐냐고 이게. 이게 너의 말이야. 누구 말? 마귀에게 속은 너의 말. 마귀의 말을 하고 있단 말이야. 사망의 저주된 말을 하고 있다는 거지 그게. 여러분, 생명에 속한 말, 생명의 성령의 말, 진리에 속한 말, 믿음의 말, 그게 생명의 말이란 말이에요. 살려주는 말이란 말이에요. 나는 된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가 나를 위해 채찍에 맞으셨으므로 나는 치료를 받는다. 나는 잘 된다. 나는 문제 해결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이미 주님은 나를 사랑하셨다. 이걸 고백하는 겁니다. 이게 믿음의 말이에요. 이 믿음의 말이 나와야 이게 자기를 치유하고, 믿음의 말이 나와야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하고, 믿음의 말이 나와야 그 사람을 잘 되게 만든단 말이에요. 이게 믿음의 말씀이라는 거죠. 믿음의 말은 여러분이 믿음의 말을 하면 할수록 그 믿음의 말이 확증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자백이라는 거예요. 자백하면 호몰로게오, 동의한다, 고백한다, 인정한다, 감사한다. 주님을 그렇게 믿음의 말로 자꾸 하잖아요. 주님을 그렇게 하셨다는 것, 나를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인정하잖아요. 주님을 부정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막 인정하잖아요. 그러면 평강이 옵니다. 마음에 평강이 와요. 그래 입으로는 감사가 나와요. 마음에 평강이 오고 입으로 감사가 나오면 기도응답이에요. 그게 그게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마음에 평강이 왔다? 기도응답이에요. 그게 입으로 감사가 나온다? 그게 기도응답이에요.
이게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믿음의 말씀을 해보세요. 믿음의 말을 자꾸 입에서 나와보세요. 그러면요, 여러분 평강이 옵니다. 감사가 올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이게 자백한다는 말입니다. 자백한다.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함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내가 부정되는 거예요. 내가 마귀가 부정되는 거야. 마귀의 말이 부정되는 거야. 마귀의 말을 갖다 인정하지 않는 거야. 그걸 치워버리는 거야. 마귀의 말을 치워버리고 나를 치워버리고 믿음의 말씀이 내 속에 잠재해 있고 믿음의 말씀이 고백해서 나오게 돼서 믿음의 말씀과 내가 하나가 되면 하나님 우리를 죄를 없다. 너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너를 구원하실 것이요, 너를 치료하실 것이요, 너의 문제를 해결하실 것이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